여러분, 묵직한 레시피입니다. 요즘 더워서 굉장히 고생이 많으시죠? 그런데다가 덥기만 한 게 아니라 습도도 높아서 후덥지근하고 불쾌지수도 굉장히 높습니다. 아직까지도 여름이 끝나려면 조금 남았지만 이렇게 더운 여름에 저는 이 맛있는 열무 얼갈이 물김치를 먹고 그래도 힘을 많이 냈습니다. 한 통을 다 먹고 또 더 담으려고 할 때 아, 이 맛있는 열무 얼갈이 물김치 담그는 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학교를 갔다 오면 냉장고에서 스텐 김치통에 들어있는 이 열무 얼갈이 물김치를 꺼내서 국물을 벌컥벌컥 마시곤 하였습니다. 그 시절에는 음료수라고 해봐야 뭐 칠성사이다 같은 것 정도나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다양한 음료들이 있고 아이스크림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그렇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물김치 국물 같은 것도 많이 먹고 그래서 더운 여름을 보내곤 하였는데 제가 어른이 되고 보니까 이 물김치를 정말 좀 더 맛있게 정말 좀 더 모든 문제점을 해결해서 어떻게 하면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풋내가 나기 쉬운 이 열무 물김치 정말 풋내가 나고 질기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저만의 비법 노하우가 있는데요. 이것을 이 영상에서 알려드렸으니까 끝까지 꼭 잘 지켜봐 주세요. 지켜보시고 이 물김치, 맛있는 물김치를 담그셔서 물김치로만 드시는 게 아니라 이 김치를 잘게 써신 다음에 스팸과 함께, 잘게 썬 스팸과 함께 볶음밥을 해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제 김치를 담그려면 우선 열무를 깨끗이 다듬어야 됩니다. 제가 이 물김치를 담글 때는 채소를 살짝 데치기 때문에 이 끝부분에 있는 작은 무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무를 우선 쓱쓱 긁어주시고 무와 줄기 끝부분에 있는 검은 부분은 칼로 도려내 주세요. 흙에 오래 박혀있는 이 부분은 씻어도 잘 깨끗하게 되지가 않아서 칼로 도려내 주세요. 그리고 무가 붙어있는 부분은 오 센티미터, 그냥 줄기 부분은 육, 칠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잘라주세요. 재료는 시간이 걸리고 귀찮더라도 깨끗하게 손질을 해주세요.
원래 이 열무김치는 배추김치보다 담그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풋내가 나기가 정말 쉬워서 그렇거든요. 오늘 제가 풋내가 전혀 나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잘 봐주세요. 이제 얼갈이 배추는 끝부분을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신 다음에 두께가 있기 때문에 사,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맨 안쪽에 있는 작은 심 같은 부분과 작은 배추잎은 버려주세요. 어차피 이런 것들은 씻을 때 다 딸려 내려가게 돼 있고 또 절여도 맛이 없습니다. 이제 그릇에 물을 받은 다음에 다듬은 열무와 얼갈이 배추를 살살 씻어주세요. 문지르거나 세게 씻으면 풋내가 납니다. 살살 씻어주세요. 모두 다 건져내고 배추 씻은 물은 부어버린 후에 그릇을 한번 헹구고 물을 받아서 한 번 더 배추와 얼갈이 배추와 열무를 씻어주세요. 이제 큰 냄비에 물을 넉넉히 넣고 물이 바글바글 끓을 때 채소의 절반을 넣어 이십오 초간 데쳐주세요. 양이 많기 때문에 냄비가 아무리 크다고 해도 한 번에는 다 데쳐질 수가 없습니다. 데친 다음에 채소들을 꺼내주세요. 그런 다음 나머지 절반의 채소들을 다시 데친 다음 건져내세요. 이제 데친 채소들을 헹굴 차례입니다. 우선 딸려온 뜨거운 물을 부어버린 다음에 찬물로 헹궈내세요. 또 한 번 더 헹궈내세요. 이제 그릇에 칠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넣고 삼백칠십오 그램 중 절반의 소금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그런 다음 물 위에 뜬 거품을 걷어내고 두 번 씻은 채소 위에 소금물을 골고루 붓고 남은 소금도 골고루 뿌리세요. 소금을 뿌린 배추는 뚜껑을 닫고 상온에서 이십오 분간 두시고 한 번 뒤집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또 이십오 분 더 두세요. 이제 프라이팬에 불을 켜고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불린 쌀과 찰보리쌀을 넣고 가끔 저어가면서 중약불에서 이십 분간 끓이세요. 저는 원래 손이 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손을 계속 쓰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어서 요리를 할 때 잠시도 좀 손을 놀리지 않는 편입니다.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사실 없습니다. 가끔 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센 불에서 팬을 달군 다음에 다듬은 멸치를 팬에 넣으세요. 중약불에서 멸치의 색깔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으세요. 그런 다음 물 일 리터와 잘라둔 채소를 넣으세요. 그리고 불을 약불로 낮추고 이십 분간 끓이세요. 이십 분간 끓인 다음에 다시마를 넣고 오 분간 더 끓이세요. 그런 다음 불을 끄고 거품을 걷어내시면 됩니다. 이제 소금에 절여둔 배추는, 채소는 세 번 헹궈주세요. 이제 데친 다음에 절인 채소는 풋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빡빡 이렇게 문질러 씻어도 풋내는 이제 거의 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데쳐줌으로써 소금에 절이는 시간도 굉장히 짧아지고 풋내 걱정도 덜게 됐습니다. 물론 질기지가 않는 게 제일 중요하죠. 세 번 헹군 채소는 체에 받쳐두세요. 이제 믹서기에 끓인 다음에 식혀둔 국물과 멸치 육수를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그리고 면주머니에 청양고추, 그리고 마늘, 생강, 편성것들을 넣고 주머니 끝을 잘 묶으세요. 이제 큰 그릇에 물 삼 리터를 붓고 집에서 쓰는 꽃소금을 세 큰술 넣고 잘 저어주세요.
그리고 갈아 놓은 재료들을 넣으세요. 그런 다음 한번 잘 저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체에 받쳐둔 채소들은 손으로 한번 꾹꾹 짜서 넣으세요. 이렇게 채소를 다 짜 넣으면 얼갈이 열무 물김치가 완성이 된 것입니다. 김치통에 넣은 다음에 면 주머니는 옆에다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정말 맛있는 얼갈이 열무 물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